네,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그리고 영상으로 자리를 지키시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하면서 오늘의 이 시간을 시작할까 해요. 여러분 주변에 어떠한 동역자들이 계십니까? 어떤 분에게는 마음이 잘 맞는 동역자, 또 힘이 되는 동역자, 언제든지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동역자, 챙겨줘야 하는 동역자, 힘을 들게 하는 동역자, 연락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동역자, 무언가 여러분 옆에 있는 동역자가 생각이 나시면서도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저에게도 많은 동역자분들이 계십니다. 특별히 여전히 어려운 때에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우리 초등부 안에 귀한 동역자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각각 은사가 있는 그들을 한 공동체에서 만나게 하셨고, 누군가는 찬양으로, 누군가는 악기로, 누군가는 목소리로, 누군가는 어떤 섬김의 은사로, 누군가는 미디어로 각각 제 위치에 맞게끔 자리를 배치시키셔서 함께 초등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끔 하고 계시고 그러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많은 동역자 선생님들 중에 한 분을 여러분들과 좀 나누려고 해요. 차마 실명은 거론할 수 없습니다. 한 선생님께서는 저와 비슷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남자, 아, 나 밝히면 안 되는데. 남자, 네, 남자치고 눈물이 많습니다. 네, 저와 참 비슷하죠. 어, 지금은 삼 주에 한 번씩, 그러니까 학년별로 사, 오, 육 이렇게 삼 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학년별로 모든 선생님들이 삼 번에, 삼 주에 한 번씩은 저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좋죠. 감사하죠. 그런데 한창 예배가 시작하기 전에는 아무래도 만나기는 참 많이 부담스럽고 예배가 열리지 않았을 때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통화로나마 선생님들과 연락을 하면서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 같은 경우 통화를 해서 안부를 묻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여기가 먹먹해져요. 그냥 싹 어느 순간 여기, 여기 좀 뜨거워집니다. 그분의 삶을 제가 알고 있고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대화하다가 막 울컥울컥 거리고, 사실 제가 선생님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게 그 당시에 뭐가 있었겠어요. 안부도 묻고 최고 해줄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전화를 마치고 어, 마칠 때쯤 전화 기도를 하며 마무리합니다. 근데 기도를 하고 나면요, 아니 기도하면서 막 이게 막 감동이 올라와요. 아, 아마 저 혼자만은 그렇게 착각은 아닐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분도 동일하게 그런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교제를 나누면 우리가 알잖아요, 서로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진한 관계를 맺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과의 이런 뭐 통화나 교제뿐만 아니라 어떤 여러 초등부 사역 안의 모습들 속에서도 동일한 그런 진실되면서 눈물이 가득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예배 시간에 아이를 위하여 기도할 때, 어떤 아이를 붙잡고 계실 때, 그 아이를 챙길 때, 캠프 때 아이들을 반길 때, 말로만 드러나지 않았지 이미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하고 마음 가운데는 주의 사랑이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생님들의 은사와 더불어 그분의 눈물을 통하여 초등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에는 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인물 제각각 각자에 맞는 은사에 따라서 위치시키시고 그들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성경의 많은 인물 중에 저와 비슷한, 네, 자칭 저와 비슷한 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심에 있어 그의 눈물로 그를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예레미야가 참 좋습니다. 어, 비슷한 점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스스로 막 만들어내고 있어요. <laughs> 어, 되게 예레미야가 선지자들 중에서도 평범해요. 어떤 대단한 기적을 경험하거나 어떤 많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사실 아닙니다. 그냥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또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부르짖습니다. 평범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와 닿아요. 아, 이 사람인가 보다. 그래서 더 많은 모습들을 제 안에서 보게 됩니다. 왜 이 사람은 이랬을까? 왜 선지자는 그렇게 말을 했던 걸까? 이 예레미야 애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의 눈물을 기뻐하셨다면 대놓고 애가라는 성경을 만드셨겠습니까? 또 대놓고 울어, 내가 써줄게, 네 눈물 내가 사용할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에서는 이 예레미야 애가의 첫 머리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가고 예루살렘이 황폐해진 뒤 예레미야는 주저앉아 울면서 예루살렘을 두고 이 탄식시를 만들었다. 이 예레미야 애가의 히브리어 본 제목을 보니까 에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일 장과 이 장, 사 장의 맨 첫 번째 단어를 보면요, 슬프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이게 원래 단어가 아니에요. 감탄사예요. 아, 이 자체가 성경의 제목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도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의 눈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다른 질문으로 여쭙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셨습니까? 내일부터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시려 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이 예레미야 애가라고 이미 색깔이 대놓고 드러난 이 성경에 유일하게 희망점이라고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찬양했던 가사 기억나시나요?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이게 찬양할 때 뭔가 희망적인 마음이 들지만 사실 오늘 본문을 여러분 깊이 살펴보면 아, 어떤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불러야 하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십구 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습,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원어를 보면 이 기억하소서는 명령문이에요. 그래서 사실 하나님 앞에서 어쩌면 조금 건방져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가 나에게. 하지만 그만큼 지금 예레미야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얼마나 깊이 심각하게 몰려 있는지 그의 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쑥과 담즙은 앞선 고초와 재난의 또 다른 번역이지만 이 시편 육십구 편의 용례를 살펴보면 저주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예레미야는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어떻게 이렇게 저주를 내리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죠. 왜 예레미야가 지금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던 걸까요? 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예레미야는 본인이 본인이 직접 엄청나게 큰 일을 당한 게 아닙니다. 당장 우리 엄마 아빠가, 당장 우리 가족이, 친척이, 내 삶이, 물론 본인의 삶에 연관이 되어 있겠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예레미야가 지금 심각하고도 심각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은 예루살렘 성의 멸망이자 국가의 멸망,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웃의 멸망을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예레미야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예레미야서랑 예레미야 애가는 좋아하지 않아요. 굳이 펼쳐보고 싶은, 죄송합니다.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잔인해요. 이 시기에 제가 봐도 아니 이렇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잔인해서 제가 좀 꺼려합니다, 이 성경을. 예레미야 같은 경우 지금 저도 꺼려하는 이 성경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눈앞에 죽어가는 사람들, 잡아먹는 사람들, 배가 갈라지는 차마 입에 담기 어려, 담기 어려운 상황들을 눈으로 보고 경험했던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던 겁니다. 자신의 상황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이 어떻게 죽어가는지를 보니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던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한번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웃들을 위하여 얼마나 눈물을 흘려보셨습니까? 여러분의 주변의 이웃들을 위하여 얼마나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해 보셨습니까? 제가 어제 교회 홈페이지랑 밴드에 여러분들께서 마음 담아 주님께 드린 부활절 헌금으로 준비한 이 자상한 상자를 주변에 있는 여러 기관들에게 전달하고 왔, 왔던 사진을 올렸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웃사랑부를 처음 맡다 보니까 제 나름 기대감이 좀 컸어요. 뭔가 정신없기도 했지만 그래도 기존에 저도 선교를 다녀왔고 어렸을 때부터 많은 봉사단체에서 이런 섬김을 경험하다 보니까 나름 기대가 돼서 어, 시설장님 저희 언제 만나요? 어, 일면식도 없는데 언제 찾아가겠습니다. 그냥 던집니다. 막 혼자 신이 나서요. 나름 기대감을 가지고 갔죠. 그래서 많은 또 짧지만 그 안에서 저도 좀 깊이 있는 질문들도 던지고 제가 갖고 있는 이웃사랑이 어떤 것인지, 그들을 어떻게 섬기고 이 단체가 무엇을 하고 있고, 그렇다면 교회에서 그리고 이웃사랑부를 섬기는 나는 어떻게 이곳을 지원할 수 있을지 많은 것들을 물어봤습니다. 많은 지식적인 것들도 얻고 저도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근데 그런 대화 끝에서 참 너무 아팠습니다. 제가 갔던 곳은 노인들이 계시는, 버려진 분들이 계시고 맡아줄 자식이 없고 한부모 가정, 미혼모 가정, 아동학대, 부모에게 있어서 학대를 받은 아이 가정, 제각각 정말 깊이 있는 진한 사연들이 있었습니다. 너무 이게 사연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이 아이 하나의 사연은 그냥 하나의 사연일 뿐이라고 여겨질 수밖에 없을 정도로 각 단체와 시설마다 그들의 스토리가 있던 겁니다. 근데 제가 그 가운데 해줄 수 있는 건 사실 당장 이 선물을 주는 것, 그것도 우리 서, 교회 성도님들의 마음을 담아서 그곳에 있는 시설장님들과 대화를 나눌 때 말은 웃고 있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말했습니다. 계속 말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들도 힘들고 답답하다는 겁니다. 어디다 토로할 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물어봤지만 듣고 왔습니다, 거의. 그리고 한편으로는 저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교회에만 좀 있었구나. 물론 저는 교회에 소속된 목사이자 조금 세상적인 용어를 쓰면 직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사역과 필요가 가장 먼저고 중요합니다. 저도 알고 그렇게 우선순위를 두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너무 내가 교회 밖을 보지 못했구나. 이러한 이웃들이 있다는 걸 과연 우리 성도님들도 알고 계실까? 얼마나 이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고 있을까? 많은 것들을 보고 반성하고 제가 어제 오늘 그 고통과 그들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해 왔습니다. 하나님, 제가 더 기도하겠습니다.
당장 무언가 이들에게 크고 대단한 걸 할 수 없지만 일단 이웃사랑부에 <laughs> 속해 있고 한 걸음 나아가 저에게 이 자리를 붙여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도 기도하고 우리 성도님들 제가 어떻게든 기도의 자리로 끌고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혼자 다짐을 하면서 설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여쭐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주변의 이웃들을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주님께서도 성경을 보면 나사로의 죽음에 한 걸음 달려가셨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셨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되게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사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살릴 수 있고 살릴 계획이셨습니다. 살리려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요? 그들의 아픔에 동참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더더욱 코로나로 인해서 아파하고 더 우리보다 연약한 계층에 있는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릴 수 있는 하늘빛 우리 교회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의 고백을 우리는 더 깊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면 십구 절의 표현을 두고 예레미야가 그 고난을 잠시도 잊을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본인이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 기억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잊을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 그 기억으로 인하여 이십 절에 낙심이 된다고 표현하는데 이 원어를 살펴보니까요, 무덤에 내려간다 라는 용례를 또 찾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지금 무덤에 있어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이렇게 힘든 걸까요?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듭니다. 한마디로는, 한마디로 지금 예레미야는 본인이 봤던 그런 경험들과 기억들로 인하여 낭떠러지로 내몰린 겁니다. 저쪽, 저쪽 구석으로 막대한 골목까지 밀려난 예레미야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때 예레미야가 고백합니다. 주여, 내게 이런 소망은, 내게 있어 지금 가질 수 있는 소망은 오직 주님의 사랑과 자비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뉘앙스를 우리가 자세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예레미야는 본인이 의지적으로 무엇을 주님을 잡으려고 했다기보다는 지금 잡을 수 있는 끈이 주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국의 속담이 이런 게 있잖아요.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하지요. 지금 예레미야가 속한 그곳에서 그는 잡을 수 있는 끈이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주님이라는 그 실 하나를 잡을 수밖에 없는, 어쩌면 상황이 그를 그렇게 몰아갔고요, 반강제적으로 그는 주님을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떠 밀려가게 된 낭떠러지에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이 사무엘상 십삼 장 팔 절에서도 그대로 또 보여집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아멘. 지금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떠나기 전 사울에게 너 나올 때까지 기다려. 근데 이거는 선택이 아닙니다. 사울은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기다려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사울에게 말했던 이 말은 단순히 사무엘의 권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하셨던 명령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지금 기다릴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는 겁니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가능성과 길을 선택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바로 이러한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어서 주님을 붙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저는 중학교 시절을 되게 힘들게 보냈습니다. 저에게 정말 아픈 기억인데요. 초등학교를 마무리하고 중학교 가는 그 학생의 기분이 어떠했겠습니까? 얼마나 기분이 들떠 있을까요? 물론 두려워하는 학생들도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그랬어요. 너무 기대가 되고 신이 났어요. 워낙 밝았던 사람이었고 주변에 학, 초등학교를 전학 간 경험이 있다 보니까 발이 워낙 넓었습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중학교에 들어갔는데 며칠 만에 제가 싸움 좀 한다는 친구와 맞부딪혔고 제가 철저하게 깨졌어요. 근데 그 친구가 좀 못된 친구였어요. 그날부터 제 주변에 친구가 한 명씩 두 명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못된 친구예요, 못된 친구. 그 기간이 뭐 한 달, 두 달 아니요? 일 년, 이 년이 넘어갑니다. 저에게 있어서 중학생 때의 기억은 지옥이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밝았던 제가 내가 왜 살아야 되지? 자살 충동까지 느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되게 민감했던 날이에요. 사춘기 학생의 모습들을 여러분 다 경험하시고 아시잖아요. 그때 제 딴에는 지옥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고 어디 얘기할 수도 없어요. 아니요. 제가 가정에서 엄마 아빠랑 대화를 못하는 그런 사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몇 번이고 저희 어머니 얘기를 했지만 저희 어머니는 저희 삶의 멘토였습니다. 근데 제가 엄청 효자였어요. 엄마가 저 때문에, 아빠가 저 때문에 아파하는 걸 절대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절대 한마디도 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그 학교의 삶에서 집에만 돌아가면 저는 천국에 온 것처럼 웃으면서 부모님을 대하고 그렇게 중학교 생활을 살아갔습니다. 저에겐 절박이었습니다. 막다른 길이었고요. 낭떠러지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뭐 답을 찾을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저 딴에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낭떠러지에 있는 저를 교회라는 곳으로 이끄셨습니다.
교회를 안 다녔다는 게 아니에요. 전 모태신앙이에요. 하지만 학교가 지옥이었다면 저에게 교회는 천국이 되기 시작했고요. 학교에서 저는 아무런 교제를 하지 못했다면 교회에 가서 교제를 하기 시작했고요. 학교에서 눈물밖에 흘리지 않았다면 교회에 가서 웃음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지? 나의 자존감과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학교 생활이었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저는 교회 생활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막다른 길로, 죄송한 표현이지만 이끄셨습니다. 제가 교회로 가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 제가 주님을 붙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당시 몰랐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어떤 섭리가 있는지. 하지만 고등학생이 되고 점차 제가 영적으로 더 성숙해져 가면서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수련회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야, 승훈아, 네가 그렇게 그 민감한 나이에도 그렇게 힘든 삶을, 네가 말했듯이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았다고 고백하는데 네가 그렇게 경험하고서 그렇게 네가 무너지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는, 여전히 네가 망가지지 않고 이렇게 밝은 얼굴로 살아갈 수 있는 건 내가 그 지옥 옆에 함께 있었어. 너에게 지옥이었던 그 네 옆자리에 내가 함께 있었단다. 주님께서는 제가 낭떠러지에 있었지만 저와 함께 계셨고, 제가 낭떠러지에 있었기 때문에 함께 계셨고, 제가 낭떠러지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낭떠러지에 있었기 때문에. 하늘빛 우리 교회 가족 여러분에게 조심스레 권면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고통을 다 알 수 없고 알지 못하고 다 공감하기도 어려운 연약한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이 절망 속에 있고 낭떠러지 가운데 계십니까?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을 통하여 더 깊이 만나려고 시동을 거셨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요, 아마 그럴 거예요. 여러분을 더 깊이 만나는 때가 지금 찾아오고 있고 찾아왔다. 이렇게 함께 소망하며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요즘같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바닥을 치고 있는 이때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무너져서 가만히 있기보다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리에서 한 번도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해 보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지난 날을 돌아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생각하시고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낭떠러지 그 뒤에, 아니요, 낭떠러지 가운데 있더라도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계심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먼 훗날 여러분에게 자식, 여러분의 손자들에게 승훈아, 할머니가 말이야, 코로나라는 그 시절에 더 하나님을 붙들고 더 단단해졌어. 이러한 고백들이 여러분의 미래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레미야는 그렇게 내몰린 상황에서 주님을 붙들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후 그의 고백에 우리는 주목하면 좋겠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도 같은 맥락 가운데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아침마다 새롭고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십니다 라고 기뻐서 룰루랄라 고백했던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예레미야 애가 사 장과 오 절은 여전히 희망차고 예레미야의 간절한 기쁨의 소망의 어떤 고백들이 더 많았겠죠. 하지만 이 고백은 단순히 그렇게만 우리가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가 여전히 상황은 동일하지만 동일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붙들기 위한 그의 호소와도 같은 선포였고 선포 같은 결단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현실은 여전하지만 그는 아침마다 저는 주님의 성실하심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라는 선포이자 결단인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예레미야는 일단 지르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그의 진짜 신앙 고백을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아, 못하겠으니까 던진 게 아니라 어떻게 하겠습니다. 제가 여전하지만 그래도 주님 붙들겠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지만 어떻게든 하루에 일 분이라도 주님 앞에 무릎 꿇겠습니다. 라는 호소가 섞인 선포이자 결단. 저는 이러한 진실된 신앙 고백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고 넘치면 좋겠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겁니다. 이건. 아, 주님이시네. 아, 룰루랄라 신이 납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고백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주님. 아침마다 저는 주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아침마다 다른 주님을 붙들겠다고 고백하겠습니다. 이러한 결단, 이러한 진실된 신앙 고백. 그가 무엇을 믿었던 걸까요? 그 신앙 고백 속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하심을 믿었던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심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그 의지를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인 존 오웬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성령은 우리를 거슬러서 또는 우리를 배제한 채로 우리와 함께 역사하신다. 아멘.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 아멘으로 가져가기 좀 부담스러운 <laughs> 건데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이 말처럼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지를 사용하십니다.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매 주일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죠. 그것은 형식이 아니라 단순히 교회의 좋은 전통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실 때에 그 고백을 통해서, 즉 우리의 입술의 고백에 따른 그 의지를 통해서 이렇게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예레미야도 이런 원리를 잘 알고 있기에 그의 책 마지막쯤 예레미야 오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아멘. 앞서 예레미야는 담대함으로 신앙 고백을 했으면서도 동시에 성령의 일하심을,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그러하오니 성령 하나님, 저와 더불어 우리 민족을 이끌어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러한 고백이 예레미야에게 있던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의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눈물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예레미야 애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동참해야 할 것인지 우리에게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가 이웃을 향한 눈물이고요. 두 번째가 절망 가운데 기대감을 가지라는 것이었고요. 세 번째가 선포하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진실된 신앙 고백을 하라고 요청하시는 겁니다. 바라기는 이 세 가지의 요소들을 주님께서 주신 이 요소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부터 다시금 세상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보시면 살아있다, 그 앞부분에 뭐가 있죠? 샵이 있죠. 이 온라인상에서 이 샵의 의미는 참 다양합니다. 이런저런 의미가 있는데 한 가지 예로 들면 어떠한 글을 인터넷에 이렇게 올렸다고 해봐요. 그러면 본인의 글을 다 올리고 밑에 태그, 꼬릿말로 정리를 합니다. 뭐 오늘 들어, 예를 들어서 오늘 이 수요 예배를 두고 수요 예배, 샵 수요 예배, 샵 유승훈 목사, 샵 눈물, 샵 애가, 이렇게 핵심 단어나 본인에게 관심사가 있는 것들을 정리하곤 합니다. 네, 이 설교 제목처럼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는 본인이 무덤에 있는 것 같다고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죽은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눈물을 사용하셨습니다. 어떻게 사용하셨죠? 그가 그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는 누구보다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에게 찾아볼 수 있는 은혜를 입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는 유일한 근거가 있다면 바로 이거 아닐까요? 그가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은 살아있었고요. 그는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앞에 살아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마다 선포했던 거예요. 아침마다 저는 살아있습니다. 저는 오늘 눈 뜨면서 저의 살아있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는 살아있습니다. 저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기에 여러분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거고요. 살아있기 때문에 그 절망 속에서 희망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고요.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진실한 신앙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의 눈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셨듯이 우리 주님의 생명으로, 그 주님의 생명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고 우리를 살리셨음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수 있는 이 근거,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여전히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있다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붙은 이 살아있음, 삶을 여러분 결코 헛되이 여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있는 건 주님으로 인함이고, 그리고 비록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지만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 유일한 근거 또한 주님으로 인해 살아있기 때문임을 붙들며 살아내시는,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